쳐서 싹 올수리 하고 왔어요. 싹 마후라까지 싹 갈았어요. 마후라까지 하면 190만 원 정도 들었어요.
50만 킬로 타도 그 출력이 나오게끔 차를 제작을 해야 되는데 40만 타면 출력이 푹 떨어졌을 경우에 불안정만 건드린다고 차가 되는 게 아니에요.
배기가스 중간검사가 시행 5개월로 접어들면서 불합격되는 노후 차량 수가 크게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소유자들 입장에서는 거듭되는 수리와 검사 비용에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지만 이보다는 관련 부품들의 재기능 약화나 부품의 단종으로 수리가 불가능할 때는 폐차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런 재현상들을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신부품이 개발됐다고 합니다. 네, 그 부품은 바로 자동차의 출력을 향상시키고 배기가스는 감소시키는 연료압력 자동 조절 장치인데요. 노후 차량의 적정량의 연료를 공급함으로써 완전 연소를 돕고 출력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이 장치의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 서울 성산검사장을 찾았습니다. 검사장에는 핵심 부품을 갈아 끼우고서도 검사에 통과하지 못한 노후 차량 소유자들이 많았는데요.
매연이 또 나온다고 또 그러네 이제는.
근데 이거를
이거 지금 불안전을 갈아준 거라고요 이거 지금?
취재진은 검사에 탈락한 차량 두 대를 선택해 연료 압력 자동 조절 장치를 장착시켜 다시 검사를 해봤습니다. 엔진의 최대 출력이 높아야 검사에 통과할 수 있지만 출력이 높아질수록 상대적으로 배기가스가 많이 배출되기 때문에 노후 차량으로 검사에 통과하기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출력과 직결되는 1모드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았던 첫 검사 때와는 달리 압력 조절 장치 장착 후에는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불안자하고 엔진하고 바란스가 맞지 않아서 그런 거지. 불안자를 새 거로 간다 그래서 매연이 안 나오는 조건은 아닙니다. 불안자하고 엔진 사이에서 그런 교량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부품이 따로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연료 압력 자동 조절 장치가 다른 차량에도 같은 작용을 할까요? 첫 번째 시험 차량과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기 위해 아직 검사를 시행하지 않고 있는 경기도와 인천 차량 두 대를 이미 검사하기로 했습니다. 인천 검사장에서 실시한 부하 검사 결과도 역시 이 두 차량 모두가 검사에 합격했습니다. 취재진은 연료압력 자동 조절 장치가 자동차 공학적으로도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를 알아보기 위해 국민대학교 자동차공학 전문대학원을 찾았습니다. 그곳의 자동차학과 교수로부터 이 압력 조절 장치의 작동 원리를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그 연료가 일로 공급이 돼가지고 그 각 격판에 그 상당히 그 복잡한 그 유동 현상이 일어납니다. 플로우에 그 안에 보시면 양쪽에 홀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쭉 가고 내려오면서 속도가 굉장히 급속하게 증가된 걸 제가 테스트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이론적인 근거 하에서 그 압력을 조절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되지 않았는가.
이 장치는 노후 차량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몇십만 원대의 높은 가격은 부담이 되는데요. 배기가스를 감소시키고 환경을 보호하는 새로운 부품으로 자리 잡길 기대해 봅니다.
매직 캡슐로 달려보십시오. 이제 당신의 차가 새로워집니다. 엔진, 에너지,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쓰리엔테크. 대리점 문의 032-884-66.